네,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또 영상 지금 준비합니다. 제가 이 프로젝트 이제 진행이 됐습니다. 그래서 오늘 여기 영상의 진행 사항을 같이 보시면서 앞으로 어떻게 이게 변화되는지 좀 살펴보시고, 그리고 한 50만에서 한 million 달러 정도의 투자를 원하시는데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해서 어느 식으로 income을 가져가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같이 영상 보시면서 한번 가보시죠. 자, 들어가겠습니다. 이게 single family인데요. 이게 작년 가을쯤에 저희가 purchase 완료했습니다. 바닥, 그러니까 demo를 다 완료한 상태예요. 여기가 원래 방이 있었고 벽이 있었고, 자, 벽이 있었다는 건 저 위쪽에 보시면 나무 프레임 자국들이 있죠. 그래서 요것들이 다 벽이 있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. 이쪽에는 kitchen이 있었고 바닥들은 지금 다 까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single family home을 저희가 반으로 잘라서 JADU로 하는 작업에 선상에 이제 들어왔습니다. 첫 번째 주가 완료가 되었고요. 여기 벽에 보니까 뭐 이상한 나무가지들이 여기까지 들어왔었네요. 선들도 좀 돼 있고, 네, 창문도 오래된 그런 모습들이 보이고요. 그리고 여러 가지 옛날에 파편 같은 <laughs> 모습으로 지금 있는데, 자, 이 모습들이 나중에 좋은 배경음악과 함께 그렇게 바뀐 모습을 보시게 될 겁니다. 처음에는 이 그런 비전을 갖기가 좀 힘들어요. 근데 나중에 이제 돌아보면 아, 이게 이렇게 된 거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게 됩니다. 이 집 같은 경우는 저희가 도면상으로 지금 영상에 보시다시피 앞에를 one bed 그리고 뒤에를 three bed로
만들 거고요. 그리고 잘 마무리가 된 상태에서는 더 좋은 렌트비를 받을 수 있는 것이 이 프로젝트의 목적이 되겠습니다. 만일에 이 프로젝트를 그냥 렌트를 놨다고 한다면 렌트비 한 2,500불 받을 수 있을까요? 10만 불 정도 조금 더 투자하시고 수익을 배시키는 프로젝트입니다.
이 뒤에 deck들을 올려가지고 뒤에 좀 공간이 굉장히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만들려고 합니다. 뒤에 아보카도 트리도 있고 큰 트리도 있기 때문에 정리를 잘 해두면 뒤에 공간을 활용하기가 좋을 것 같아요. 옆집인 음악을 크게 틀어놓고 있는데 저는 그거를 <laughs> 개인적으로 좋게 생각해요. 왜냐면 옆집이 노이즈로서 크게 complain을 걸 거라고 생각을 안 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여기를 나중에 에어비앤비를 운영을 하게 될 거인데 그런 차원에서 봤을 때는 큰 문제는 없겠구나. 오히려 우리가 complain을 해야지 저쪽에서 우리한테 complain을 할 필요는 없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면 어떨까 합니다. 만들어 봤고요. 다음에 진행되는 상황을 같이 지켜보시면서 이렇게 이렇게 변해가는 모습과 그리고 우리가 넘버들을 breakdown해서 어떻게 해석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한번 같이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후!